햇살이 따뜻한 마을 공원. 꼬마 강아지 보리가 신나게 뛰어놀고 있었어요. 보리는 꼬리를 씩씩하게 흔들며 안녕, 나랑 놀자 하고 인사를 했어요. 그런데 저기 벤치 아래에서 조용히 햇살을 즐기던 고양이 나비가 있었어요. 보리가 나비에게 다가가 꼬리를 세차게 흔들자 나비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저건 싸우자는 신호잖아. 나비는 깜짝 놀라 몸을 부풀렸어요. 보리는 깡총깡총 뛰며 아니야, 난 그냥 반가워서 그래 하고 말했어요. 하지만 나비는 으르렁거리며 등을 둥글게 말았어요. 난 내가 꼬리를 흔드는 게 무서워. 고양이들은 그럴 때 화가 났을 때야. 보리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왜? 우리 강아지는 기쁠 때 꼬리를 흔드는데. 둘은 서로의 뜻을 몰라서 티격태격 말다툼을 시작했어요. 넌 왜 그렇게 화를 내? 넌 왜 그렇게 덤벼들어? 옆에서 지켜보던 다람쥐 몽실이 다가왔어요. 얘들아, 싸우지 마. 강아지랑 고양이는 꼬리로 기분을 다르게 표현한대. 보리가 꼬리를 흔든 건 반가워서 그런 거야. 나비가 꼬리를 흔드는 건 화가 났을 때지. 둘은 서로를 보며 정말 하며 눈을 크게 떴어요. 보리는 미소를 지으며 꼬리를 살랑살랑, 나비는 꼬리를 조용히 내려놨어요. 아, 우리 말이 달랐던 거구나. 그날 이후 보리와 나비는 서로의 신호를 배우며 친구가 되었어요. 이제 보리가 꼬리를 흔들면 나비는 웃으며 인사해요. 안녕, 오늘도 반가워. 그리고 두 친구는 꼬리 대신 마음으로 인사를 나누었답니다.